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KG 모빌리티 구쌍용의 G4 렉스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매물은 전부 사륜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전 영상에서도 G4 렉스턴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네, 반응이 굉장히 <laughs> 뜨거웠습니다. 자, 근데 오늘은 더 저렴합니다. 자, 1060만원의 매물이 나왔어요. 또 오늘 이제 또 새로 들어온 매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9대 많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자, 1060만원부터 2030만원까지 준비를 했고요. 가성비 넘치는 네, 새로 들어온 매물들만 또 준비를 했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마음에 드시면 바로 선택하시면 좋을 만한 차량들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요, 매일 이렇게 새로 들어온 차량의 최저가 정보 안내해 드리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매물 바로 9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4 렉스턴 지금 사륜 프라임 등급인데요. 네, 1060만원입니다. 자, 1100만원대가 이제 최저가에 또 이제 가격 좋게 나왔었는데, 네, 지금 이제 막 들어온 차량인데요. 1060만원까지 또 가격 정말 좋습니다. 자, 해당 차량 18년형에 16만 2천 킬로인데요. 이 G4 렉스턴 특히 이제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평균 40만에서 50만까지도 충분히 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도 주행거리는 상당히 또 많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컨디션 아주 좋고요. 일단 무엇보다 가격이 <laughs> 너무 좋아요. 1060만원에 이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자, 지금 이 이전 모델인 렉스턴 W 같은 경우에도 1000만원대 매물들이 있죠. 근데 이제 G4 렉스턴을 1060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시기가 왔습니다. 자, 26년이 되고 또 진짜 괜찮은 네, 신년 특가 매물들 정말 많이 나왔네요. 자, 전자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보시면은 이렇게 네, 옵션들도 다양하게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넓은 공간, 이 준대형 SUV가 사실 이제 많은 짐을 실을 수 있어서 또 그리고 캠핑 차박이 요즘 또 인기가 많은데요. 캠핑 차박도 가능하시고 또 패밀리카로 쓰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공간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자, 거기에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사실 쌍용차 그리고 뭐 쉐보레 차량 그리고 삼성 차량 이런 차량들은 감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타이어나 휠 상태 좋고요. 이 차량 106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찍혀 있는데요. 프론트 패널 제일 끝부분만 판금이 있어요. 네, 이 부분 제외하면은 그냥 외판 단순 교환 하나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고요. 이 차량 가성비 너무 좋아서 사실 뭐 이제 중고차 딜러분들도 가성비 차량을 항상 구매를 하시는데 중고차 딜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차량입니다. 가격 너무 좋아요. 자, 다음 두 번째 차량입니다. 자, 18년형에 18만 9천 킬로. 예, 방금 전 차량과 비교했을 때 이 차량은 지금 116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이고 가격은 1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이 차량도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근데 앞선 차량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100만 원 더 주고 키로수가 더 많은 차량 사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실 텐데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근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신차 가격이 4천만 원이 넘는 이 렉스턴, G4 렉스턴이 또 가격이 3천만 원이나 빠졌으니까요. 네, 가격 정말 좋은 거죠. 자, 20인치 휠 들어가 있고요. 네, 거기다가 이제 멀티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네, 가격 정말 좋게 나온 차량입니다. 자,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방금 전 모델과 동일한 옵션 가지고 있는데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 네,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은 차선 이탈과 측후방 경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 두 번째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사륜구동, 네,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입니다. 18년형에 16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1320만 원에 판매 중인 블랙바디 매물입니다. 자, 이 차량도 지금 막 들어온 차량이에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이런 차량들, 지금 들어온 차량들이 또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네, 빠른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음에 드신 분들이 바로 계약금을 넣는 경우들이 많아서 네, 바로 놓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연락 오셔서 이제 이 차량 아직 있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는데 놓칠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laughs> 자, 이 차량 보시면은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사륜 구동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 차선 이탈 측후방 경보 포함이 되어 있어요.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어서 가족분들 따뜻하게 다니실 수가 있고 타이어나 휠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이 차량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에 도어 교환 이렇게 하나만 찍혀 있고요. 주요 골격 뼈대 이상 없습니다. 이렇게 외판 단순 수리는 성능상 안전상 지장은 없는데 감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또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18년형에 15만 1000km, 이제 주행거리 점점 줄죠. 자, 블랙바디 매물이고요. 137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성능 all 양호한 차량이고요. 사륜구동 마제스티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헤리티지 이상의 또 높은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보시면은 네, 깔끔한 컨디션 또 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모두 깔끔하고, 네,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네, 전동이 아니죠, 이거는. 네, 이거 보시면은 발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전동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전동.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네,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 있고, 네, 거기다가 지금 보시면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시트 컨디션, 뭐 타이어 상태 모두 좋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전동 발판인지, 네, 기존 달려 있는 것 같네요. 네, 전동이 아니었네요. 네. 자, 보시면은 옵션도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around view까지 이렇게 꽉 차 있어서, 네, 차선 이탈과 측후방 경보, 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옵션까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1370만 원에 판매 중이고요. 네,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저 사이드 스텝 때문에 약간 정신이 없었죠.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18년형에 13만 5천 킬로 주행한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1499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판 블랙으로 아주 깔끔하게 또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실내 같은 경우에도 네, 컨디션 좋아요. 이렇게 시트 모두 아주 짱짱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그리고 뒷좌석 2단 열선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넓은 공간이 또 사실 이 렉스턴의 또 장점이죠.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스티커까지 <laughs> 네, 아직 붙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에요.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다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나 휠 상태 좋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18년형에 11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10만 초반의 매물이고요. 네, 사륜구동 헤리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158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 1인 신조로 또 관리가 돼서 네, 소유자 변경 없이 한 차주분이 또 관리를 쭉 하시다가 이제 중고차 시장에 이번 달에 들어온 차량입니다. 자, 그만큼 또 이제 관리가 정말 잘 된 차량이라고 또 자부할 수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부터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기능, 사륜구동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동 시트에 시트 컨디션 모두 좋고요. 뒷좌석 2단 열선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고 220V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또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운전하실 때, 좁은 길 통과하실 때나 주차하실 때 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옵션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에 외판 판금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뼈대 이상 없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청색 바디 매물인데요. 네, 중고차 시장에서 이런 청색 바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예를 들어서 제네시스나 이런 차들이 요즘 청색이 많이 나오죠. 네, 인기가 원래는 없었는데 요즘은 또 인기가 정말 많아졌습니다. 자, 특히나 이 렉스턴에서 청색은 또 인기가 많죠. 자, 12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1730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외판 컨디션 아주 좋고요. 실내는 또 브라운으로 아주 멋지게 투톤으로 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지죠. 네, 1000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SUV 차량 중에서 이 사실 G4 렉스턴을 또 이길 수 있는 차량이 있을까 싶어요. 네, 그만큼 가성비 너무 좋고, 네, 차량 자체도 굉장히 좋게 나와서, 네. 자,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그리고 차선 이탈 측후방 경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네, 라이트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네, 전방 그릴부터 네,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10만 초반의 매물들이 가성비가 가장 좋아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대 남았는데요. 다음 차량은 블랙바디 매물입니다. 아직 2천만 원 선도 안 들어갔습니다. 자, 18년형에 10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해당 차량도 1인 신조로 운행이 됐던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또 가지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네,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네, 전자 파킹에 오토 홀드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이제 10만 킬로가 이제 간 넘은 차량이라서 또 가성비 좋게 1,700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조차 한 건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G4 렉스턴 사륜구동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19년형에 54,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2,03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아주 깔끔한 컨디션이고요. 2천만 원이 이제 넘어가는 G4 렉스턴은 네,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도 이제 동급 대비 가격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은 이제 G4 렉스턴이 대부분 이제 4천만 원 이상 출고가 되다 보니까 네, 감가가 거의 50% 이상이에요. 그래서 뭐 5만 킬로 타고 50% 감가면은 굉장히 좋죠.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싸제로 들어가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까지 다 들어가 있고, 저 보시면은 네, 측후방 경보, 그리고 뒷좌석 2단 열선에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거기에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까지 오늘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지금 G4 렉스턴, 제가 너무 저렴한 차량들, 가성비 좋은 매물들이 많이 나와서 약간 흥분했는데요. 네, 저희 밀리언카로 방문해 주시면요, 언제든지 이 매물들 정말 많은 매물 있으니까요. 네, 방문하셔서 다양한 매물 비교해 보시면서 좋은 선택하실 수 있도록 저희 밀리언카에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